야, 이거 뭐야. 백종원 아저씨가 또 이거 라면까지 또 출시했나 본데. 아주 매콤한 비법의 국물로 진한 풍미 해가지고 나온 빽라면. 네? 백종원의 빽쿡. 이게 과연 어떤 맛일까? 괜히 궁금해지게 만드는 빽라면. 야, 이거 한번 맛을 봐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야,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 푸드안테나를 펼쳐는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라면 백종원 아저씨의 빽쿡 빽라면입니다. 딱 신제품 코너 보니까 여기 이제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걸 맛봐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다가 신제품이니까 또 이런 라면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 예, 우리 백종원 아저씨의 그냥 매콤한 비법이 진한 풍미로 담아져 있는 고소한 계란 후레이크가 맛을 잡아준다는 그 맛. 팔도에서 만들어가지고 유통 판매는 더본코리아 백종원 아저씨 회사에서 하는가 봐요. 라면이 뭔가 기존 라면 회사에서 나오는 거하고는 살짝 <laughs> 2% 뭔가 부족한 느낌이야. 아무래도 좀 가격대를 낮추고 맛은 좋게 하기 위한 뭐 그런 이제 가격을 만족시키고 맛을 만족시키는 그런 제품으로 맛내기 위해서 좀 거칠애를 좀 뺀 그런 느낌의 제품, 그런 라면 느낌. 아무튼 요거 한번 뒤로 백하는 그런 맛일지 아니면 정말 백종원 아저씨의 그 진한 풍미가 제대로 담겨져 있는지 한번 직접 맛봐야 되겠어. 아주 그냥 뭐 별게 다 나오네, 여러분들. 빽쿡이라고 해서 요즘에 소세지도 나왔죠, 여러분들. 빽햄, 빽소세지 뭐 이런 거 다 나왔는데 이제 라면까지. 분말 스프하고 건더기 스프, 건더기 스프도 꽤 들어있는데, 자, 이렇게 유탕면, 이렇게 들어있고요. 면발은 약간 두꺼운 면을 썼네. 끓이는 방법은 별반 다를 게 없어. 국물 라면더라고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맛을 지대로 보자고요. 조리법대로 이렇게 한번 끓여와봤습니다, 여러분들. 뭐 건더기나 이런 거는 확실히 이제 이런 계란 후레이크 같은 거, 그다음에 이제 뭐 미역이라고 해야 되나, 좀 시원한 국물을 위한 기본적인 뭐 그런 후레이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고소한 계란 후레이크를 기본 베이스로 한 그런 계란 후레이크가 이제 맛을 더했다, 뭐 그렇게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면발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살짝 기존 유탕면보다는 살짝 두꺼운 그런 면인 것 같아. 용량이 살짝 아쉽네. 대부분 이제 라면들이 120g 정도를 주거든. 근데 요거는 115g이야. 끓이면서도 살짝 뭔가 양이 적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백종원 아저씨는 좀 가격을 싸게 많이 파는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거 하나 끓여서는 살짝 좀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면 용량이 좀 작다 느낌이 드네요. 자, 그러면 한번 국물 맛을 한번 볼게요. 막 건더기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홍고추도 있네. 파도 있고. 국물 맛부터 한번 맛을 보죠. 약간 그 해물맛 라면이야, 여러분들. 아주 얼큰하고 개운한, 무조건 막 맵게 만든 그런 국물 맛이 아니라 아주 감칠맛 좋게 진짜 풍미가 강하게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국물 맛으로 맛을 냈네. 뭐 어떤 뭐 독특하고 뭐 차별화된 요 빽라면만의 특징 그런 라면보다는 그냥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그 시원하고 해물 베이스나 뭐 이런 느낌 나는 그 우리 짬뽕 국물 그런 비슷한 얼큰 개운 국물 맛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면발 한번 자. 일단 면발은 확실히 기존 유탕면보다는 두꺼워. 쫄깃쫄깃 찰지고 유탕면 식감이지만 두께감이 있는 그런 쫄깃한 그런 거야. 그래서 빽라면이라 그래서 우리 백종원 아저씨가 뭔가 좀 더 특별하고 아주 오묘한 맛을 좀 내기를 기대해봤는데 그냥 똑같은데 여러분들. 예, 얼큰 라면이 갖고 있는 그런 우리가 다 아는 맛 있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런 그냥 표준적인 딱 그 얼큰하고 개운한 그런 국물 맛에 조금 두께감 있는 그런 면발로 요 백종원 빽쿡 빽라면으로 이렇게 출시한 것 같아요. 여러분. 국물 맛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예, 밥 말아 먹고 싶어지는 그런 국물 맛. 그래도 건더기는 꽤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확실히 건더기는 푸짐하게 넣어줬다는 거. 특히 이런 계란 같은 것도 매운 레벨도 막 엄청 막 요즘에 다 자극적이고 엄청나게 맵게만 만드는데 딱 좋습니다. 저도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국물도 맛이 있기 때문에 매콤한 비법의 국물, 진한 풍미, 백종원 아저씨가 만들어낸 첫 번째 라면인가? <laughs> 모르겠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한번 백종원 아저씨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예, 그래도 기본 이상의 맛은 항상 전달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본인 얼굴 팔아서 출시한 제품이라서 그런지, 예, 뭐 맛은 그런대로, 예, 기본 이상은 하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궁금하신 분들은 뭐 직접 맛보시고요. 뭐 굳이 뭐 이렇게 찾아서 먹을 만큼 막 독특하고 막 이렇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우리가 뭐 팔도라면이나 기타 비슷한 그냥 기본적인 맛을 가진 그런 얼큰 라면이다. 얼큰하고 시원하고 개운한 맛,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밸런스 있게 이렇게 녹아든 그런 국물 맛으로 해서 진한 풍미를 감칠맛 있게 맛깔스럽게 맛을 담아낸 그런 제품이 빽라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들도 직접 맛보시고 한번 기회 되시면, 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저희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